너무 쉽잖아. 얘는 항상 과거랑 출제위원은 노리는 게 여기야.
24번 이거 선생님이 박스 안에 쳐놨는데 시험에 나온다고.
근데 이것은 정말 드물게 나와. 주로 물어보는 것은 요 대목.
시험지만 딱 봐도 아 공부 분량이 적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
여태까지 걸쳐서 일어났어. 그때 쓰는 게 뭐다? have plus pp.
수동관계일 때는 과거분사를 쓴다는 거. 이건 시험에 나옵니다. 분명히 나옵니다.
가목적어 it는 생략하면 안 되는 거예요? No! 생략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출제 포인트. 진짜 중요한 것은 본질이야. 방위로 너 만점 맞게 해줄게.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. 쌤하고 함께 호흡을 맞춰보자 이 말이지. 그러면 너가 쌤처럼 이렇게 슥슥슥 지나갈 수 있다 이 말이죠.
선생님이 지금 현재 너의 상태, 당신은 지금 이런 상태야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공부해야 돼. 요걸로 상세하게 제가 진단과 더불어서 뭔가 대책을 다 말씀드릴 겁니다. 특히 공부 전략까지 짜드리기 때문에 우리 한번 제대로 해가지고 꼭 합격을 해봅시다.